공원호작가의 장편소설 신의 낙엽 제3부 네 번째입니다. 4. 여름방학이 끝나고 개학을 하는 날이었다. 교장실에서 들어오라고 해서 갔더니 교장 선생님은 전에 없이 싱글벙글하며 나를 향해 자리에 앉아보라고 했다. 맹학교에 부임해온 지 이제 겨우 1년 남짓밖에 되지 않아 아직은 맹인 교육에 관해 이렇다 할 지론이나 주장을 가지고 있지 못하므로 선생들과 맹인 교육에 관해 토론하기를 좋아하여 나하고도 이미 몇 차례 토론을 한 적이 있는 교장 선생님이다. 그래서 오늘도 맹인 교육에 관한 이야기겠거니 하고 교장실로 갔었으나 전에 없이 싱글벙글하는 교장 선생님을 보고는 좀 색다른 이야기일는지도 모른다고 미루어 짐작을 해보았더니 과연 내 짐작이 틀리지 않아 이야기는 전혀 엉뚱한 방향에서 시작되었다. 강 선생도 이제는 결혼을 해야 할 때가 되지 않았소? 혹시 어디 마음에 두고 있는 규수라도 있소? 처음 싱글벙글하던 것과는 달리 교장 선생님은 매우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다. 결혼이란 말에 정희 아버지와의 약속을 떠올린 나는 침울한 표정이 되지 않을 수 없었다. 정희 아버지는 나와의 약속을 철저하게 지켜주고 계셨다. 따라서 정희는 더 이상 선을 보라고 강요받지도 않았고 집안에 감금되지도 않았으며 나를 만나지 못하도록 압력을 받지도 않았다. 덕분에 우리 두 사람은 지난 여름 두 달 동안을 그 어느 해 여름보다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초조하게 하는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그녀 아버지와의 약속을 어떻게 하면 이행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다. 그녀 아버지가 약속을 철저하게 지켜주고 계시는 것은 나보고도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라는 보다 분명한 언명일 것임은 두말할 필요도 없었다. 그녀 아버지가 내 처분만을 기다려주고 계시다고 해서 언제까지나 무작정 기다려주고 계시지만은 않을 것도 분명한 일이었다. 그러므로 나와 함께 약속을 이행해줄 여자를 찾는 것이 나로서는 급선무인데 그게 어디 그리 쉬운 일인가. 교장 선생님은 내 표정이 어두운 것을 보고는 한참 동안이나 책상 위에서 서류를 뒤적거리고 나서 그건 그렇고 하며 말머리를 돌리는 척했다. 그러나 사실은 돌린 것이 아니었다. 며칠 전에 한 젊은 여성이 찾아왔기에 만나보지 않았겠소. 맹인의 눈이 되고 싶으니 성실한 맹인 청년이 있으면 소개를 해달라는 것이었소. 맹인 청년과 결혼을 하고 싶다고 하더란 말이오.
이 무슨 반가운 소린가. 나는 교장 선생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을래 않을 수 없었다. 맹인과 결혼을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니라고, 맹인의 특수한 사정을 이야기해 주기도 하고 평생을 좌우하는 문제이니 일시적인 감정으로 결정할 문제는 아니라고 충고를 해주기도 했어. 하지만 그 젊은 여성은 생각을 바꾸려 들지 않았어. 하는 수 없지 않겠소. 더 좀 깊이 생각해보고 나서 다시 연락하라고 하여 겨우 돌려보냈지요. 그랬는데 방금 전에 연락이 오기를 결심에 변함이 없다는 것이었소. 나 대신 강 선생이 그 여성을 좀 만나주시오. 맹인 문제에 관한 한 아무래도 강 선생이 나보다는 전문가일 테니 말이요. 교장 선생님은 책상 서랍을 뒤지더니 여성의 전화번호를 책상 위에 꺼내놓았다. 맹인에게 안구를 희사하겠다든가 맹인과 결혼하여 맹인의 눈이 되어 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맹학교를 찾아오는 낯선 방문객이 가끔 있다. 안구를 희사하겠다고 하는 경우 이는 법률로 생명이 붙어있는 사람의 장기는 이식을 금하고 있으므로 받아들일 수 없거니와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맹인에 대한 이해가 없이 일시적 감상적인 생각만을 가지고 찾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이 역시 선뜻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드물긴 하지만 간혹은 각별한 생각과 자기 희생정신 또는 실천적 사랑의 의지를 품고 찾아오는 천사 아닌 천사가 있기도 해서 때로 좋은 결실을 보게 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다. 교장 선생님을 찾아왔었다는 그 젊은 여성은 어느 경우에 속하는 여성인지는 모르지만 때가 때이니만큼 나의 관심을 끌 것은 당연한 귀결이었다. 이건 내 생각이요만. 교장 선생님은 말을 한참이나 더듬고 나서 웬만하면 교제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겠소? 내가 보기에는 착실하고 얌전한 여성으로 보였소. 일시적 감상적인 생각만을 가지고 찾아온 것 같지도 않았고 말이요. 그리고 그 여성도 되도록이면 맹학교 선생 중에서 소개를 해달라고 했소. 우리 학교 선생 중에서 맹인이면서 총각인 선생은 강 선생 한 분밖에 없지 않소. 어쩌면 강 선생을 점찍어 놓고 찾아온 여성인지도 모르겠소. 아니, 하늘이 강 선생에게 내려보낸 여성인지도 모르겠소. 하늘이 내려보낸 여성이 아니라 정희 아버지가 보낸 여성이었으나 나의 연애에 관해 아무것도 모르고 계시는 교장 선생님은 뜻하지 않은 행운을 부하 직원에게 안겨주게 되었다고 마냥 흐뭇해하고 있었다. 뜻하지 않은 행운이라고밖에 달리 생각할 수 없기는 연애의 당사자인 나 역시도 교장 선생님과 다르지 않았다. 정희 아버지가 여자를 보내주기까지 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해서 걱정하던 정희 아버지와의 약속을 이행하게 되는가 보다고 나는 가슴을 부풀려 보기까지 하고 있었다.
일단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책상 위에서 여성의 전화번호를 집어가지고 교장실을 나왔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참으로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여성에게 전화를 걸었다. 장은숙 씨 좀 바꿔주십시오. 네, 전데요. 맹학교입니다. 방금 교장 선생님으로부터 소개를 받고 전화드렸습니다. 강허빈이라고 합니다. 아, 네, 강 선생님. 퇴근 후에 뵙고 싶어요. 저는 학교 앞까지밖에는 못 나갑니다. 그럼 제가 학교 앞으로. 전화를 내려놓고 있는데 우혁이 등 뒤에서 어깨를 툭 쳤다. 누군가? 여자 같은데? 나 곧 결혼하게 될는지도 모르겠네. 정희 씨 같지는 않은데? 정희 씨 아니면 여자가 없나? 싱거운 사람. 우혁은 농담이려니 하고 지나쳐버렸다. 퇴근 후 학교 앞에서 장은숙을 만나 가까운 곳에 있는 다방으로 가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나는 이것저것 묻기도 하고 맹인에 대해 이야기해주기도 했으나 은숙은 기계적인 대답만 계속할 뿐 아무것도 물으려고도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 아무래도 좋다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 것에도 관심이 없다는 것 같기도 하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 같기도 하고 이해할 필요가 없다는 것 같기도 하고 매우 흡족하다는 것 같기도 하고 전혀 흡족하지 않다는 것 같기도 했다. 표정을 볼 수 없는 나로서는 상대방에서 뭐라고 말을 해줘야 그 의중을 알 수 있겠는데 전혀 그렇지 않으니 뭐가 뭔지 어떻게 알겠는가. 시종일관 예 아니요만 되풀이하고 앉았던 은숙이 찻잔이 비자 재빨리 자리를 버리고 일어섰다. 집에 바쁜 일이 좀 있어서 빨리 들어가 봐야겠어요. 죄송해요. 기계적인 대답만 되풀이하고 있던 은숙이 처음으로 자기 의사를 분명하게 밝힌 말이었다. 막상 만나보고 나니 결혼할 생각이 없어진 은숙이라고 생각했다. 맹인을 모르는 상태에서 결혼하겠다고 했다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았다. 시선이 없는 얼굴은 상상했던 것보다 삭막하게 보였을 것이고 그 얼굴을 보고는 생각이 바뀌지 않을 수 없었을 테니까. 이 일도 틀린 일이라 생각하고 나도 자리를 버리고 일어섰다. 장은숙과 헤어져 하숙집으로 돌아오는 나를 정희가 쫓아나와 마중을 해주고 있었다. 오늘은 퇴근이 늦으셨네요? 학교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나는 대꾸도 하지 않고 곧장 방으로 뛰어들어갔다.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봐요. 기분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그녀는 나를 뒤따라 들어와 내가 아무렇게나 벗어 던지는 웃옷을 받아 걸며 걱정을 하고 있었다. 시종일관 냉담하기만 하던 은숙에 비하면 얼마나 민첩하고 다정다감한 그녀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녀는 사랑스럽지가 않고 밉기만 했다. 나를 배척하는 모든 세상에 대한 미움이 그녀에게로 전가되고 있는 건지도 몰랐다. 미운 그녀의 심정에 불을 질러주고 싶어졌다. 선을 보았습니다. 나도 선을 보았단 말입니다. 나는 무슨 큰일이라도 해치운 사람처럼 의기양양해서 말했다. 너만 선을 보는 것이냐? 나도 선을 보는 것이다. 라는 거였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의 놀라움은 컸다. 그러나 놀라움보다도 억울함이 더 컸다. 나도라니요? 아니, 그러면 누가 또 선을 보았단 말인가요? 아니지요. 정희 씨는 선을 본 게 아니라 보지 않은 거죠. 하지만 나는 보았습니다. 역시 그녀는 말을 하다 말고 입을 다물어 버렸다. 역시 선을 보지 않기를 잘했구나 하는 말인 모양이었다. 한참 후에 그녀가 다시 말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저도 선을 볼 걸 그랬죠. 보십시오. 지금이라도 보십시오. 누가 말립니까? 볼 거예요. 지금 당장 볼 거예요. 허빈 씨, 당신이랑 볼 거예요. 그녀는 내 얼굴 앞으로 자신의 얼굴을 디밀어 넣으며 익살을 떨었다. 결코 미워할 수 없는 그녀였다. 그녀는 또 선을 본 상대는 누구이며 누가 소개를 했는지에 관해 꼬치꼬치 캐물었다. 나는 대답을 하지 않았다. 이미 끝난 이야기이므로 대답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다. 그녀는 그러면 결과만이라도 이야기해달라고 나를 졸라댔다. 그것만은 이야기를 안 해줄 수 없었다. 결과는 나는 풀이 죽었다. 땡입니다. 고소하지 뭐예요. 이런 것을 두고 깨소금 밭이라고 할 거예요. 그렇죠? 그녀는 재밌다고 약을 올렸다. 약 올리지 마십시오. 가슴이 아픕니다. 시련의 연속 아닙니까? 시련의 연속이라니요? 저는 당신을 실현시켜드린 적이 없는데 누가 또 당신을 실현시켜드렸죠? 자인 씨인가요? 약을 올리기에 재미가 난 그녀는 되는 대로 아무나 끌어댔다. 그녀의 그 아무나 끌어대서 하는 말이 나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주고 있었다. 자인이라면 나를 실현시킬까 하는 질문이었다. 알 수 없는 일이었다. 그녀가 귀가하고 난 다음 피아노 레슨을 받기 위해 자인에게로 갔다. 태진이 레슨을 받고 아직 돌아가지 않고 있었는데 자인이 잠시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그가 나에게 물었다. 피아노 배우시는 거 정희 누나도 찬성하세요? 정희 누나가 찬성하고 말고 할 이유가 어디 있니? 이유가 있잖아요. 저도 다 알아요. 이놈이. 나는 꿀밤을 주려고 주먹을 쳐들었으나 태진은 내 주먹을 피해 저만치 달아나며 말했다. 정희 누나는 바보예요. 자신만만한 바보예요. 참으로 알 수 없는 놈이 태진이었다.
태진이 돌아가고 자인이 들어왔으므로 나는 곧바로 피아노 연습에 들어갔으나 손이 말을 잘 들어주지 않았다. 파를 짚으려고 하면 미가 짚이고 솔이 짚였다. 그때마다 자인이 놓치지 않고 지적을 해준다. 더러는 못 듣고 넘어가 주기도 했으면 좋으련만 처음에는 귀신 같은 자인인지라 그럴 수 없다. 나는 신경질이 나기 시작했고 신경질이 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더욱더 손이 말을 들어주지 않게 되어 다섯 손가락 중에서 두세 개가 틀리기는 보통이 되어버렸다. 계속 틀리는 나도 신경질이 났지만 틀릴 적마다 지적을 해주지 않을 수 없는 자인으로서도 그만큼의 신경질이 나지 않을 수 없었던가 보다. 피아노를 손으로 치세요? 뭘로 치세요? 손감각이 어쩌면 그렇게도 무디냐는 짜증 섞인 핀잔이다. 망치로 치고 싶습니다. 나는 그만 피아노에서 손을 떼고 만다. 숙달이 되면 손가락이 망치도 되고 도끼도 되지요. 핀잔을 준 것이 미안했는지 자인의 음성이 한결 부드러워진다. 숙달된 손 어디 좀 만져봅시다. 나는 자인의 무릎 위로 내 손을 가지고 간다. 숙달된 손이라고 손 모양이야 다를라고요. 자인이 웃으며 내 손 위에 자기 손을 올려놓는다. 손가락이 긴 손이다. 나는 긴 손가락 하나하나를 훑어보고 있다 말고 두 손으로 그 손을 감싸주고 내 손에 힘을 가한다. 내 손아귀 안에 들어있는 자인의 손이 으스러지려 하고 있었고 자인은 내 손아귀 안에서 자기 손을 빼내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었다. 놓아주세요. 이 손 놓아주세요. 호빈 씨에겐 정희 씨 손이 있잖아요. 이 손 놓아주고 가셔서 정희 씨 손을 잡아주세요. 정희 씨 손은 너무 커서 내 손에 잡히질 않습니다. 내 손에 잡히는 자인 씨의 자그마한 손이 나는 더 좋습니다. 정희 씨 손이 제 손보다 작아도 한참이나 작은데 뭘 그러세요? 내 말뜻을 알아듣지 못하는 자인이었다. 나는 자인의 손을 놓고 자인의 허리를 두 팔로 감아 안았다. 그리고는 번쩍 쳐들어 자인을 내 무릎 위에 올려놓았다. 뜻하지 않은 사태에 당황한 자인이 반항을 하기 시작했으나 나는 아랑곳하지 않고 으스러지라고 자인을 끌어안고 또 끌어안았다. 정희 씨가, 정희 씨가! 가슴이 짓눌린 자인은 숨이 막혀 다른 말은 하지 못하고 정희의 이름만을 뇌이고 또 뇌인다. 나는 정희의 이름을 뇌이고 있는 자인의 입을 내 입술로 틀어막아 버린다. 불가항력이라는 듯 자인이 나에게 자기를 내맡긴다. 나는 그 자인을 내 무릎 위에서 반쯤 쓰러뜨리고는 입술과 목 언저리와 가슴에 되는 대로 키스를 퍼붓는다. 키스에 녹아든 자인이 의지력을 상실하고 바람 빠진 튜브처럼 흐느적거린다. 나는 그때를 놓치지 않고 자인의 허리 밑으로 손을 푹 찔러 넣어본다. 안 돼요. 안 돼요, 호빈 씨. 의지력을 상실하고 있던 자인이 꿈에서 깨어나듯 다시 반항을 하기 시작했다. 정희 씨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정희 씨는 천사예요. 천사는 부정한 남자를 용서하지 않아요.
자인은 기어이 몸을 빼내어 달아나 버렸고 자인을 놓친 나는 혼자 생각에 잠겨 앉아 있었다. 자인이야말로 하찮은 나를 값비싼 보물로 알아주고 있는 여자가 아닐까. 절반에도 못 미치게 남은 나를 가지고 백으로 다가갈 수 있는 곳이 자인의 품속이 아닐까. 생각에 잠겨 앉아있는데 저만치 달아났던 자인이 다시 다가와서 나를 밖으로 떠밀어내고 있었다. 너무 늦었어요. 오늘은 그만 돌아가세요. 오늘은 이만 돌아가겠지만 내일은, 아니 언젠가는. 나는 못 이기는 척 밖으로 떠밀리며 혼자 입속으로 중얼거려 보았다. 다음날 점심시간에 은숙이 학교로 전화를 걸어왔다. 전날 일을 사과하고 퇴근 후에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고 했다. 무슨 변덕이냐 싶어 선약이 있다는 핑계를 대고 전화를 끊어버렸다. 교장실 앞을 지나고 있었다. 등 뒤에서 교장 선생님이 나를 불러세웠다. 그래, 만나보았소? 어떻습니까? 마음에 듭니까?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럴 테지요. 겨우 한 번 만나보고 어떻다고 말할 수는 없을 테지요. 몇 번 더 만나보도록 하세요. 오후 수업이 끝나고 퇴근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은숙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증가하고 있었다. 어제는 은숙의 말대로 바쁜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지 않느냐. 따로 마음 쓸 일이 있었거나 기분 나쁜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지 않느냐. 그런 일이 나를 만나러 나오기 직전에 있었고 그 일이 마음에 걸려 나에게 소홀했는지도 모르지 않느냐. 그렇다면 이해해 줄 수도 있지 않느냐. 아니, 맹인을 직접 대하기는 처음이다 보니 당황해서 그랬는지도 모르지 않느냐. 오늘은 다른지도 모르지 않느냐. 은숙에게 전화를 걸었다. 은숙이 학교 앞으로 나왔다. 식당에 들러서 저녁을 먹고 다방으로 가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계속했다. 전날과는 달리 은숙은 곧잘 이야기를 받아주기도 하고 자기 편에서 먼저 이야기를 꺼내기도 하며 관심을 가져주기도 하고 연민의 정을 표해주기도 했다. 어제는 역시 처음이라 당황해서 그랬지만 오늘은 그새 익숙해져서 다른 것이라고 생각했다. 무척 갑갑하시죠? 은숙의 말투는 아직도 경직되어 있었으나 목소리만은 지극히 부드러웠다. 갑갑하고 불편한 걸 말로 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는 일부러 엄살을 부려 보였다. 동정을 바란다는 말이었다. 선생님의 눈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은숙이 기회라는 듯 재빨리 속을 털어놓았다. 나는 더 좀 자세히 은숙의 속마음을 알아보고 싶었다. 반드시 제 눈이 되어주고 싶은 건 아닐 테지요. 나 아닌 다른 누구라도 상관이 없을 테지요. 눈을 필요로 하는 맹인이라면 말입니다. 아니에요. 선생님의 눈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나를 굳이 지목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교장 선생님이 강 선생님을 추천하셨으니까요. 직장의 장으로부터 추천을 받을 수 있는 분이라면 믿을 수 있는 분 아니겠어요? 추천이 추천이지 아니지 않은가.
선택의 여지가 없는 추천도 추천인가? 하긴 은숙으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 알고 추천을 의뢰한 것은 아닐 테니까. 어쨌거나 그 질문은 그 정도로 해두고 다른 질문을 해볼 일이었다. 맹인의 눈이 되기로 결심하게 된 동기를 알고 싶습니다. 동기가 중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보다 중요한 것은 과정과 결과일 거예요. 동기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겠다는 대답, 동시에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는 단언할 수 있다는 대답이었다. 결심은 확고한 모양이었다. 결심이 확고하기로 말하면 정의를 따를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그런데 그 정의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가. 나는 또 묻지 않을 수 없었다. 부모님들의 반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미 이야기가 다 됐어요. 반대하지 않았단 말입니까? 반대했지만 제 이야기에 설득이 되셨죠. 은숙의 부모는 정희의 부모와 어떻게 다르게 설득이 되었을까? 은숙이 정희보다 설득력이 더 있었다는 말일까? 그러나 죄인을 신문하듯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질문은 하지 않았다. 시계를 보니 정희가 귀가할 시간이 다 되어 있었다. 빨리 하숙집에 들어가지 않으면 그녀를 못 보고 하루를 넘기게 된다는 생각이 나를 바쁘게 했다. 그녀는 아버지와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귀가 시간만은 지키고 있었고, 따라서 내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시간만 되면 그녀는 귀가를 할 터였다. 단 하루라도 그녀를 못 보고 넘어가기는 서운한 일. 나는 찻잔에 남은 차를 입안에 쏟아 넣고 서둘러 자리를 버리고 일어섰다. 어머, 왜 벌써? 은숙이 의아해했다. 할 일이 좀 있어서요. 하지만 아직 이야기가... 오늘 이야기를 다 해버리면 내일은 만날 핑계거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내일도 또 만나주시겠어요? 원하신다면 매일이라도. 다방을 나왔다. 은숙이 나를 하숙집 앞까지 바래다주고 돌아서다 말고 다시 나를 돌아보았다. 선생님의 하숙방 구경 좀 시켜주세요. 안 됩니다. 나는 펄쩍 뛰었다. 왜요? 혹시 숨겨놓은 애인이라도? 은숙은 벌써 친숙해졌다고 스스럼 없이 농담을 하고 있었다. 농담치고는 쪽집게 무당보다도 더 정확한 농담이 아닐 수 없었다. 숨겨놓은 애인은... 당혹한 나는 일단 부인부터 하고 보았으나 방을 보여주지 않으려면 적당한 핑곗거리를 대야 하는데 그것이 없어 애를 먹고 있었다. 은숙이 쪽에서 의외로 쉽게 그 핑곗거리를 찾아내 주었다. 총각이시라고 방을 어지럽게 해놓고 사시는군요. 은숙을 보내고 혼자 하숙집 안으로 들어갔다. 방에 정희가 없었다. 벌써 귀가를 했을까? 우혁의 방을 노크해보았다. 그 역시 방에 없었다. 두 분이 같이 나갔어요. 밖에서 만나기로 되어 있었던 것 아니세요? 약속이 되어 있어서 같이 나가는 줄로 알았는데. 주인 아주머니의 말이었다. 은숙과 나의 미래를 탐지해내고 그 뒤를 밟기 위해 그들이 같이 나간 것이었으나 그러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는 나였다.
매일 늦게 들어와야겠군. 혼잣말을 하며 나는 빈 방 안으로 나를 몰아넣었다. 그녀가 마중을 해주지 않는 빈 하숙방. 석굴처럼 썰렁하고 헛간처럼 음울한 그 공간에 나는 홀로 지구상에서 가장 외로운 존재가 되어 있어야 했다. 무료함이 그 공간의 외로움보다 더 진한 냄새로 나를 향해 몰려오고 있었다. 그 무료함에 도전하듯 나는 웃옷을 벗어 침대 위에 던지고 책상 앞으로 갔다. 책상 위에 화선지를 펼쳐놓고 물감을 풀고 붓을 들었다. 그러나 오랜만에 물감을 먹은 붓은 포만에 겨운 것일까. 화선지 위로 내려가기를 거부하고 있었다. 허공에 붓을 쳐들고 한참을 있었다. 붓은 기어이 화선지가 아닌 다른 곳으로 가기를 원했고 그 붓 바로 앞에는 내 얼굴이 있었다. 나는 붓을 내 얼굴 위로 가지고 갔다. 나는 내 얼굴에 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붓이 말을 썩 잘 들어주고 있었다. 신이 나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누군가가 다가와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내 손목을 꽉 움켜쥐었다. 나는 그 손을 뿌리치고 계속 그림을 그려나갔다. 물감이 얼굴에 칠해지고 얼굴이 물감으로 얼룩지고 있었다. 그때 내 손목을 움켜쥐던 누군가가 이번에는 물감이 칠해지고 있는 내 얼굴에 자기 얼굴을 갖다 대고 마구 비비기 시작했다. 이게 무슨 짓이에요? 이게 무슨 짓이에요, 허빈 씨? 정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피울음으로 끓어오르고 있었고 그녀의 얼굴은 내 얼굴과 맞닿아 마구 짓이겨지고 있었다.